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스피치 대표 신유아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준비하는 분들 꽤 많이 있으시죠? 요 근래 보니까 뭐 과천, 안양, 수원 이렇게 슬슬 경기도권에서는 공고가 좀 많이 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저희 학원 수강생이 지역이 수원이었거든요. 수원이었는데 실제 현장에 갔을 때 면접관이 20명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10년 넘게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지원하시는 분들 지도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면접관이 있었던 거는 처음입니다. 많아도 15분 정도거든요. 근데 우리 수강생이 당황을 한 거예요. 교육을 받았던 분이 들어가니까 20명의 면접관들이 있었고요. 근데 들어가니까 PPT를 할 때 시선 처리라던가 이것들을 나한테 잘 보여주지 않았고, 그리고 굉장히 느낌이 싸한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근데 다른 면접 본 분들하고도 얘기를 나눠보니 저희 교육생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다 똑같았다고 해요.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면접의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 그리고 요런 이야기도 있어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행운아. 그 이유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고요. 지금은 보통 면접을 한 명씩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한 명씩 면접관이 13분, 15분 있거나 20분 있을 때 한 명씩 들어가는데, 이제 슬슬 들리는 이야기가 5명, 3명씩 짝을 지어서 한꺼번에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당황스럽죠, 여러분. 오히려 나 혼자면은 잘 생각해서 준비를 하면 되는데 5명이 들어갔다. 같은 질문을 물어봤는데 내가 5번이다. 근데 앞에 있는 사람들이 답변을 너무 잘했다. 그럼 내가 위축돼서 답변을 또 못하게 돼요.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앞 사람이 말을 했다? 그러면은 아우, 나 어떻게 얘기하지? 아마 다른 사람이 얘기했다고 다른 거 하나 더 말해보세요라고 할 수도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뭘까요? 지금 준비를 하셔야 돼요. 나중에 더 어려워져요. 5명, 3명씩 조별로 들어가서 하기 쉽지가 않아요. 자, 수원 지역도 제가 그동안에 정말 많은 교육생들을 지도했는데 지금까지 20명의 면접관이 나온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럼 지금이 딱 준비할 때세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는 주임밖에 안 했고요. 민간이랑 가정어린이집밖에 안 해서 잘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좀 그냥 도전하지 마세요라고 말을 하고 싶네요. <laughs> 왜냐면 여러분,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주위에서 야, 이 음식 되게 맛있어. 먹어봐. 엄청 좋아. 근데 자기가 안 먹으면 어쩔 수 없거든요. 야, 너 기회가 왔어. 빨리 도전해. 너 될 것 같아. 아니, 안 할래. 그러면 안 되는 거고. 옷, 야, 이거 너 너무 잘 어울린다. 예쁘다. 나 별로야. 그러면 뭐 안 하는 거거든요.
전 좀 현실적이에요. 현실적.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원하실 분들은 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을 하겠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도전하셔야 돼요. 제가 우리 그 의정부에 경기도 의정부 선생님도 그렇고요. 다른 지방에 계신 선생님도 그렇고요. 주임교사 경력만 있었는데 합격됐어요. 경력 많지 않았어요. 어떤 분은 57살의 지원자님이셨는데 그분도 되셨어요. 그러니까 변수는 많거든요. 근데 그들의 공통점은 철저하게 연습을 하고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어린이집 원장을 이제 꿈꾸는 분들은 사실 그 길만 바라왔어요. 민간 가정 어린이집 하다가 지금 다 경기가 어려워지고 뭔가를 바꾸려고 한다는 거는 뭐 그래도 돼요. 근데 사실적으로 어렵죠. 지금이 기회세요. 잘 준비하시고 그 준비하는 방법은 신유아TV를 보면서 찬찬히 준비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다라고 한다면은 저와 함께 교육을 받으시면서 진행하면은 훨씬 더 효율적이시겠죠. 아, 그리고 좋은 소식! 얼마 전에 저희 제 유튜브 채널 보고서 이제 교육을 받으셨던 분인데 이분 경상도 양산에 계신 분이세요. 합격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통화를 하는데 울먹이면서 저에게 선생님 노력은 배신하지 않네요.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네요. 너무 좋아요. 저 됐어요. 됐어요. 아, 저는 여러분들 합격하면 그것만 돼요. 뭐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즐거워하는 거, 행복해하는 거, 노력해서 그 결실을 거두는 거, 그게 최고거든요. 영상을 보고 계신 이땡님, 알고 계시죠? <laughs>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제가 전화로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제는 정말 시작입니다. 이제 가정 민간만 운영을 하시다가 국공립 가시니까요. 잘 체계적으로 투명하게 오늘 잘 관리해 보세요. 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에 합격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신유아TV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